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어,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여기는 순천만 국가정원 순천만 습지입니다. 여기는 순천 대대마을인데요. 오늘 순천 대대마을로 알페온 이엘 삼백 최고급 단계 슈프림 차입니다. 이 차 제가 매입해 갑니다. 매입한 가격에서 마진 어느 정도만 붙여가지고 고객님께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는 순천만 어, 갈대 밭입니다.
확산되는 주요 지역이 울진읍 그 두천리 있고 그리고 어, 소광리 소광리에 있는 그 금강소나무 저쪽으로 지금 어, 산불이 퍼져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주화선을 지금 진화하는 쪽으로 지금 네, 진화 작업을 주화선 네, 지금 지역 네, 울진인데 신림리하고 두천리 그다음에
어, 제가 이거 알페온 차 먼저 시운전 한번 하고 있습니다. 어, 없는 장치가 없습니다. 최고급 차량이라서, 최고급 차량이라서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썬루프도 있고요. 한번 차량 한번 시운전 해 보겠습니다.
지도에서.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강릉과 영월, 동해, 부산과 대전, 부산 등 전국 여덟 곳에서 산불 진화 작업 중입니다.
이 차는 대대에 계신 선생님께 순천시 대대, 제가 이천이십일 년 작년 십일월 달에 육백칠십만 원 주고 팔았던 차량입니다.
대기가 매우 메말라있고 바람이 강해 정말 작은 불씨도 큰 불로 번질 위험이 큰 곳도 있어요.
지금 현재 거리 십구만 이천사백 킬로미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판매했을 당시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 해드렸거든요.
지금 서울은 수도권과 충청, 경남, 그리고 강원도와 경상도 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입니다.
십구만 팔천사백 킬로미터대 교환해야 됩니다.
현재 나와 있는 예보로는 다음 주 일요일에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판매할 때 십구만 사백 킬로미터 했어요. 이제 팔천 킬로미터 후에 엔진오일 교환인데 지금 십구만 이천 밖에 안 됐습니다.
이번 주는 내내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건조함은 더 심해지겠습니다. 한편 바람 때문에 체감온도가 떨어져 있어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차 제가 깔끔하게 정비해서 대략적으로 육백만 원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현재 서울의 낮 기온 일 도, 대구 점 칠 도 등을 보이고 있는데 체감온도는 이, 삼 도 정도.
네, 순천 시골 대대에서 제가 살고 있는 이곳 아파트로 알페온 고이 가지고 왔습니다. 운전하는 동안 대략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요. 변속, 쇼크 아무 이상 없고 엔진, 알피엠, 주행 성능 아주 훌륭했습니다. 제가 광택 내고 경정비 또 해서 멋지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하마터면 잊을 뻔했습니다. 순천 시골에 사시는 선생님께서 직접 닭을 키우고 계십니다. 이거는 유정란인데요. 직접 닭을 키우고 키우신, 키우신 닭이 낳은 유정란 계란 한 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거 잘 삶고 후라이도 해먹고 저희 가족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에 일어났고요. 읽은 천하 문안사, 부지런하면 어려움이 없다는 뜻입니다. 알페온 차량, 어제 매입한 알페온 차량 가지고 이제 광주로 가겠습니다. 아침에 우리 각시가 이렇게 맛있는 콩나물국 끓여줬습니다. 저는 아침을 늘 이렇게 먹습니다. <laughs> 된장국, 콩나물국, 반찬 따로 필요 없어요. 저녁에는 제가 맛있게 먹거든요. 근데 아침에는 밥맛이 없어가지고 따끈따끈한 콩나물국에다가 한 사발 말아먹고 갑니다. 네, 어, 차돌이 김영수, 현재 시각 여섯 시 오십 분 준비하고 일곱 시가 다 되어 갑니다. 여섯 시 오십 분. 알페온 차량, 음, 이거 완벽하게 상품화 시켜서 자동차의 성능, 퍼포-, 퍼포먼스 있는 그대로를, 어, 선생님께, 고객님께 보고 드리도록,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광주로 출발합니다. 네, 제가 순천에서 매입한 알페온, 지금 주행거리가 십구만 이천사백 킬로미터인데요. 아주 승차감 끝내줍니다. 놀라운 차인 것, 인 듯 싶습니다. 이 차 시세 대비 상당하게 저렴한 육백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음, 지금 이제 승주읍을 지나서, 어, 주암을 지나서 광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 분. 아, 광주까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거 성능 검사 가기 전에 일 차적으로 구십구 퍼센트 점검을 하고 성능 검사장으로 향하겠습니다. 차돌 김영수 이거 고가로 매입했고 아주 좋은 상품으로 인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영수 자동차 하체를 우리 사장님과 함께 점검하고 있습니다. 어, 오일 누유된 것이, 오일 누유된 것이 안 보이고요. 엔진하고 미션 세밀하게 점검해서 또 성능 점검장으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차, 어, 차돌이 생각은 육백만 원에 판매하지만 그 육백만 원 가치가 헛되지 않도록 제가 성심껏 돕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는 빛고을 자동차 성능 점검장입니다. 좀 전에 제가 경정비를 다 해왔고 이제 여기서 맞는 성능 점검이 제대로 된 성능 점검입니다. 오일 누유와 사고 유무 확실하게 보고를 해 드리겠습니다.
엔진오일, 미션오일 누유된 것이 전혀 없고요. 사고, 유무 확실하게 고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 엔진오일 교환된, 교환된 차량입니다. 확실하게 밝혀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가 좀 전에 성능 검사장에서 맡은 결과표입니다. 보시면 좌측 휀다만 접촉사고 있어, 있습니다. 그리고 깔끔합니다. 오일 샌 곳은, 엔진 오일 샌 곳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움직이는 노선상 광택 내기 전입니다. 이제 광택, 광택집으로 가는데 먼저 사전 뭐냐 먼저 상품화하기 위해서 어, 촬영장에 좀 왔습니다. 어, 세보래요. 아니야, 이게 알페온 사진부터 올리고 이제 광택 매장으로 향하겠습니다. 네, 차돌이 김영수 오늘 알페온 일정의 마무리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광택집인데요. 차돌이 김영수 광택 맡기고 이제 또 다른 업무 보, 다른 업무 보겠습니다. 이 차 우리모터스 로고도 갈아놨습니다. 찾아주심에 실망시켜 드리지 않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썬루프도 있는 차량이에요. 감사합니다.